예, 그래서 막 강남 3구를 잡으려고 했었던 어떤 국지적인 전투가 전국적인 그러니까 전선으로 확대되기 때문에 전국 전선으로 확대되기 때문에 이건 걷잡을 수 없는 상황으로 가고 통제가 어려울 수도 있고 지방선거에는 진짜 악재고 그렇다. 그리고 제가 뭐 이 부분을 분명히 하기 위해서 이 말씀도 드리는데 진짜 세금은 혁명의 도화선이에요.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라요.
맞아요. 예.
그래서 모든 그 세계사를 관통하는 혁명과 정치적 격변에는 그 세금이 있어요.
예.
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그러니까 쉽게 판단해서는 안 된다.
<laughs> 예.
그리고 그건 그 뭐 보유세를 높이면 집을 한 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내가 뭘 잘못했다고 세금을 더 내야 돼 이렇게 나오고요.
예.
집을 두 채, 세 채 가지고 있는 다주택자들은 세입자들에게 그걸 반드시 전가시키기 때문에 예, 그 부분은 피해야 하거나 정말 마지막까지.
아하. 예. 알겠습니다. 표현이. 예.
예, 그래서 막 강남 3구를 잡으려고 했었던 어떤 국지적인 전투가 전국적인 그러니까 전선으로 확대되기 때문에 전국 전선으로 확대되기 때문에 이건 걷잡을 수 없는 상황으로 가고 통제가 어려울 수도 있고 지방선거에는 진짜 악재고 그렇다.
예. 예. 예.
그리고 제가 뭐 이 부분을 분명히 하기 위해서 이 말씀도 드리는데 진짜 세금은 혁명의 도화선이에요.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라요.
맞아요. 예.
그래서 모든 그 세계사를 관통하는 혁명과 정치적 격변에는 그 세금이 있어요.
예.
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그러니까 쉽게 판단해서는 안 된다.
<laughs> 예.
그리고 그건 그 뭐 보유세를 높이면 집을 한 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내가 뭘 잘못했다고 세금을 더 내야 돼 이렇게 나오고요.
예.
집을 두 채, 세 채 가지고 있는 다주택자들은 세입자들에게 그걸 반드시 전가시키기 때문에 예, 그 부분은 피해야 하거나 정말 마지막까지.
아하. 예. 알겠습니다.